보컬인 이 세 사람이 이른바 뮤지컬 돌로 불리며 최근 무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.
찬란히 빛나는 날 그날까지 조금 더 힘을 내야 해.
세븐틴의 도겸은 뮤지컬 엑스칼리버에서 김준수, 이지훈, 카이 등 쟁쟁한 뮤지컬 스타들과 함께 주인공 아더 역에 캐스팅됐습니다.
배우분들 중에 제일 막내인데 이번 엑스칼리버에서 칼싸움 동작들이 많아졌거든요. 그래도 조금 더 다양하고 화려한 그런 검싸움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굉장히 기대가 되고 네, 설렙니다.
뮤지컬 무대에 오른 도겸은 13명의 멤버들 사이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자신만의 매력을 뽐내고 있는데요. 초연 당시보다 더욱 성숙해진 연기로 그 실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
힘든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께 에너지를 잘 나눠드릴 수 있는 그런 극이 됐으면 좋겠고요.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